무심한 말투 속 숨겨진 따뜻한 진심의 비밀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스토리텔러입니다. 여러분은 혹시 주변의 말투는 차갑지만 행동은 따뜻한 분이 있나요? 야, 너 왜 이렇게 옷을 얇게 입어? 감기 걸리면 민폐니까 이거 입어. 툭 하고 자기 외투를 던져주는 그 손길에서 묘한 온기가 느껴집니다. 나 오다가 주웠어. 너 이런 거 좋아하잖아. 버리기 아까워 주는 거야. 말투는 분명 차갑고 툭툭 내뱉는데 이상하게 마음은 따뜻해집니다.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흔히 츤데레라고 부르며 그 매력에 빠집니다. 요즘 말로는 달콤하고 짠 매력이 섞여 있다는 의미로 단짠이라 하죠. 그런데 이들은 도대체 왜 좋으면 좋다고 예쁘게 말을 하지 않을까요? 왜 굳이 한번 꼬아서 짜디짠 소금기를 팍팍 쳐서 말을 하는 걸까요? 오늘 영상에서는 겉은 짠내 진동하지만 속은 설탕보다 단 그들을 봅니다. 이들의 비밀 언어를 완벽하게 해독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주변에 숨은 진심을 파악하는 눈이 생길 겁니다. 어쩌면 여러분을 짝사랑하는 누군가의 시그널을 알아차릴지도 모릅니다. 자, 그럼 그 묘하고 설레는 로맨스의 세계로 지금 바로 들어가 보시죠. 첫 번째 장, 오다가 주웠어의 심리학. 에 그들은 진심을 숨길까요? 우선 이 짠 말투의 대명사인 오다가 주웠어라는 말부터 분석합시다. 사실 길가에 한정판 피규어나 따뜻한 커피가 있을 확률은 거의 없죠. 그런데도 왜 그들은 굳이 주웠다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는 걸까요? 그 핵심은 바로 취약성에 대한 공포라는 심리적 요인에 들어있습니다. 누군가에게 호의를 베푼다는 건 나 너한테 관심 있어라는 뜻입니다. 이건 곧 나를 거절해도 좋아라는 권한을 상대에게 주는 것이기도 하죠. 거절당했을 때의 민망함과 내 마음이 들켰을 때의 쑥스러움 때문입니다. 이를 견디기 힘든 사람들은 우연이라는 방패를 사용하여 자신을 숨깁니다. 내가 널 위해 준비했어라고 말했는데 상대가 거절하면 마음이 아프죠. 하지만 길 가다 주운 건데 너 가져라고 하면 도망갈 구멍이 생깁니다. 이들은 사실 세상에서 가장 겁이 많은 사랑꾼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들이 즐겨 쓰는 두 번째 짠말투는 무엇일지 알아볼까요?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행동을 사사건건 지적하는 잔소리 속에 있습니다. 두 번째 장, 너 진짜 손 많이 간다. 사실은 너를 계속 보고 있었다는 증거. 넌 애가 왜 이렇게 칠칠치 못해 신발끈 풀린 것도 모르고 다니냐. 이런 말을 들으면 지가 뭔데 참견이야 싶어 기분이 나쁠 수도 있지요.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할 포인트는 관찰입니다. 관심이 없는 사람은 상대방의 신발끈이 풀린 것을 전혀 알지 못합니다. 오늘따라 기운이 없어 보이는지 밥은 잘 먹는지 그들은 다 알고 있죠. 못생긴 애가 인상까지 쓰니까 못 봐주겠다, 커피나 마셔 하며 건넵니다.
이 공격적인 걱정은 일종의 인지적 부조화라는 심리 상태에서 옵니다. 나는 너를 챙겨주고 싶어라는 본심과 다정하게 보이기 싫은 자존심이죠. 두 마음이 충돌하면서 말투는 공격적으로 행동은 다정하게 나갑니다. 특히 이런 사람들은 여러분이 곤란에 처했을 때 가장 먼저 나타납니다. 잠시 여기서 내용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한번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응원이 이 채널을 계속 유지하는 가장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이제 구독을 하셨다면 다시 그들의 매력적인 심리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. 이들은 입으로는 귀찮게 하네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매우 행복합니다. 여러분의 해결사가 되는 그 순간에 이들은 가장 큰 존재감을 느낍니다. 세 번째 장 가는 길에 들른 거야 삼십 분 거리를 오 분처럼 말하는 마법. 분명 집은 남쪽인데 북쪽에 있는 우리 집 앞까지 와서 하는 말입니다. 지도를 펼쳐보면 도저히 성립될 수 없는 경로인데도 가는 길이라 하죠. 이건 심리학에서 말하는 부담감 덜어주기 전략이라는 배려의 형태입니다. 시간과 노력을 들였다는 것을 생색내지 않으려는 고도의 배려인 셈이죠. 보고 싶어 한 시간 걸려왔어 라고 하면 상대는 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. 그게 싫어서 그냥 내가 좋아서 한 일이라고 핑계를 대며 숨기는 겁니다. 우연히 어쩌다 보니라는 수식어는 상대의 마음을 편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 투박한 배려를 알아차리는 순간 그 말투는 세상에서 가장 답니다. 네 번째 장 몸은 거짓말을 못한다. 시선과 손끝에 담긴 디테일들. 말투는 차갑게 꾸며낼 수 있지만 무의식적인 반응은 속이기 어렵습니다. 짠 말투를 가진 사람의 진심을 확인하고 싶다면 그들의 눈을 보세요. 너 진짜 못생겼어라고 놀리는데 눈동자에는 꿀이 뚝뚝 떨어지고 있죠. 여러분과 눈이 마주치면 화들짝 놀라며 고개를 돌리는 그 반응입니다. 또한 보이지 않는 챙김을 보세요. 내가 못 먹는 음식을 치워주나요? 이런 배려는 계산된 것이 아니라 몸에 밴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겁니다. 말은 날카로운 화살 같아도 행동은 푹신한 솜사탕 같은 것이 특징이죠. 다섯 번째 장 츤데레 공략법 고래도 춤추게 하는 인정의 기술입니다. 이런 스타일의 사람을 다룰 때 가장 금기시해야 할 행동은 정색입니다. 쑥스러워서 던진 농담에 말을 왜 그렇게 해라며 차갑게 반응 마세요. 그러면 그들은 상처받기 싫어서 마음의 문을 꽉 닫아버리고 숨습니다. 가장 좋은 대응법은 그들의 짠말투를 달콤하게 받아쳐주는 것입니다. 오다가 주웠어라고 하면 우리 님은 길가에서도 내 생각을 하네 하세요. 고마워 잘 먹을게라고 웃으며 반응하면 그들의 긴장이 스르르 풀립니다. 나 없으면 어떡하냐라는 말에는 역시 내가 최고야라고 칭찬해보세요. 자신의 호의가 온전히 전달되었다는 확신이 들면 방어벽을 낮춥니다.
어느 순간 짠 말투는 사라지고 서툴지만 진심 어린 말이 튀어나옵니다. 츤데레를 길들이는 건 그들의 서툰 언어를 통역하는 여러분의 여유죠. 투박한 껍질 속에 담긴 가장 순수한 진심을 우리는 보았습니다. 세상에는 화려한 말솜씨로 마음을 홀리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서툴고 투박한 말 속에 더 밀도 높은 진심이 담겨 있을 때가 있죠. 조심해서 가라는 말 대신 도착하면 연락해, 안 하면 차단한다는 사람. 그 투박한 말 속에 담긴 건 결국 너를 걱정한다는 마음 하나뿐입니다. 주변에 이런 소금쟁이 같은 사람이 있다면 그 손길을 기억해보세요. 여러분이 경험한 최고의 츤데레 에피소드는 무엇인지 정말 궁금합니다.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직접 번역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심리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마음을 읽어주는 스토리텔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